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어, 한국경제신문이고요. 부동산 파트입니다. 아, 규제 풀린 방배 십오 구역 이십오 층 아파트가 들어선다네요. 천육백 가구 대단지로 탈바꿈하고 방배 오, 육, 칠, 십삼, 십사 구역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흑석 이 구역, 봉천 십삼 구역 등 팔 구 토지거래 허가 일 년 연장되고요. 동탄 호수공원 조망 오피스가 분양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상승세 이어가던 강남권 아파트가 요즘, 음, 좀 뭐 주춤한다는 소리 내용이겠죠. 어, 십칠 개 산업단지 수도권 음성 푸르지오, 어, 분양하고 있습니다. 음성 면단인데 아파트 좋아 보였습니다. 어, 그 다음에 롯데건설 오토 오케 로켓 뭐 십만 구독자 달성했다고 하나요? 유튜브고요. 음, 흑석 이 구역, 복정 십삼 구역 공공개방 팔 구 토지거래가 일 년 연장하고 있습니다. 아, 규제 풀린 방배 십오 구역 이십오 층 아파트가 들어섭니다. 그리고 서울시청역 인근에 이십 층 업무 상업시설이 만들어지고요. 일 호로 걸리면 끝장난다. 초긴장 상태는 초유의 셧다운. 이게 뭐 중대재해처벌법입니다. 어, 이거 보시면, 어, 기존에 에, 의 그 뭐죠, 현대 산업개발의 아이파크, 화정 아이파크 붕괴된 거 중대재해처벌법 아니어도 제 생각에는 그냥 일반 형사법으로도, 어, 회장까지 다 구속시키고 처벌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에, 뭐 이거 의지의 문제라고 봐요. 검찰이나 경찰, 어, 변호사 인맥되고 뭐 판검사, 대법관, 판검사, 뭐 대검찰 뭐 하셨던 분 인맥돼 가지고 빼버리겠죠. 법을 이상하게 지네들끼리 해석해서, 어, 돈 받아 처먹고, 어. 그죠? 돈도 뭐 변호사비가 합법적이겠죠. <laughs> 근데 이게 좀 그런 것 같아요. 그거 아니어도 사실은 일반 형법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어, 위에 지시한 사항이지, 아, 속도전 하라고 지시했잖아요. 어, 위에서 명령하달했고, 그러니까 무식하게 그런 식으로 눈 온 날 쳐 바르고 뭐 설계 변경 지네 마음대로 하고 이렇게 해서 무너뜨린 거 아니겠어요? 이런 걸 가지고 무슨 꼭 중대재해법까지 예, 적용해서 형사처벌한가요? 그냥 일반 형법으로 형사처벌해도 될 것 같아요. 어, 과실살인죄로. 자, 그건 일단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일경제신문의 부동산 파트입니다. 어, <clears throat> 방배동 천육백 가구 칠 층 층수 제한에서 처음으로 풀렸다는 소식이네요. 그 다음에 아파트야 오피스텔이야 요즘 오피스텔 일식은 다 있다고, 뭐 예전부터 그랬죠. 아파텔. 어, 그래서 아파텔은 주거 사 인 가구, 삼 인 가구가 살 수 있는 그런 식의, 에, 그 다음에 입지지가 좋은, 음, 아파텔은 굉장히, 어, 프리미엄도 많이 붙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신혼부부의 일만 가구 임대, 엘에이치 전세 임대 주고 신청 접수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서울의료원의 삼천 가구, 에, 반대 의견 제시해서 안 된다고 그런 것 같고요. 서울 오피스텔 수익률 일 위, 투자 명당 십이 지가 남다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뭐 가장 좀 자세히 소개해 드릴 만한 아파트값 삼천만 원 뚝, 수원도 이십육 개월 만에 하락 전환했다는 소식이네요. 부동산 시장의 삼월 대선 전 눈치 보기가 극심한 가운데 수원 수도권 일부 지역에서 아파트 매매 가격이 마이너스로 돌아섰습니다. 수도권 아파트 전세 시장 역시 상승을 멈췄고 인천 아파트 전세값이 하락했고요. 이십 일 한국부동산원을 따르면 일월 삼 주 수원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가 변동률은 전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영이 기록했고요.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 마이너스 영 점 영사, 이십육 개월 만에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안양과 군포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가 역시 이번 주 각각 영 점 영일, 영 점 영삼 하락했고요. 어, 수원 장안구 천천푸르지오 전용면적 팔 호 삼십사 평이죠. 지난해 십일월 육억 오천칠백만 원에서 거래됐지만 이달에는 육억 이천팔백. 예, 그 다음에 부동산 전문가들은 정부 대출 규제로 인해 서울 외곽과 지역은 당분간 아파트 가격 약세가 지속될 것으로 내다봤고요. 최근 경기 지역은 서울 마찬가지로 극심한 거래 절벽에 시달리고 있고요. 경기 부동산 포털에 따르면 이달 이십 일 현재 경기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칠백구십이 건에 불과 이달 말까지 열흘 정도 남았지만 역대 월간 최소 거래량 이천팔 년 십일월 거래량 삼천육백칠십오 건보다 더 적은 수치를 기록할 전망이고요. 광명과 군포의 이달 아파트 거래량이 각각 삼 건과 사 건이 불과하고요. 서울 아파트 가격은 성북, 어, 마이너스 영 점 영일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이, 노원 마이너스 영 점 영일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이, 은평 마이너스 영 점 영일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이, 지난주보다 하락폭이 어, 조금 확대됐네요. 금천은 이 주 연속 영 점 영일 하락했고요. 서초는 영 점 영삼, 강남은 영 점 영이, 송파는 영 점 영이 등 하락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서울 전체 아파트값은 영 점 영이에서 영 점 영일 상승폭이 줄었고요. 전세 시장에서는 인천 아파트 전세값이 이번 주 영 점 영삼 떨어지고 이천십구 년 팔월 십구일 영 점 마이너스 영 점 영사 이후 처음 하락 전환했습니다. 부동산은 신규 입주 물량 증가 영향 등으로 인천 연수구 마이너스 영 점 이이, 서구 마이너스 영 점 영일에서 하락폭이 확대되면서 전세시장이 하락 전환했다고 밝혔는데 이번 주 수도권 전체 전세값은 보합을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전반적으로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하락, 그다음에 뭐 서울도 좀 하락한다는 뉴스가 계속해서 지금 한 뭐, 아, 대선 좀 앞두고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여전히 그 대선에서 돈을 어, 지금 뭐 이재명이나 윤석열이랑 계속 풀겠다고 했죠. 어, 계속 풀겠다고 했기 때문에 통화량 증가는 주택가격 상승으로 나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서울 그 주택 공급량이 에, 작년보다, 아, 지금 뭐 그 지금 뭐 십 년 내 가장 양이 적고 있어요. 그래서 요, 요런 지금 뭐 일시 조정되는 것 같아요. 이제 대선을 앞두고 일시 좀 조정되는 것 같은데, 예, 제가 보기에는 어, 조금 조정됐다가, 어, 또 이제 대선 끝나고 나서, 음, 이 조치에 취한 것, 또 이제 눈치 보기가 좀 끝나고 이게 항상 계속해서 이렇게 축축축 툭툭툭 치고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툭 치고 올라가다가 조금은 조정됐다가 또 다시 반등해서 툭 치고 올라가는 그런 거거든요. 모든 주식이라든지 부동산이라든지 뭐 채권시장이라든지 뭐 금시장이라든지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하락한 것이 여러분들한테는 내 집 마련할 사람들한테는 기회입니다. 아, 하락해서 더 떨어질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돈이 마련되면 마련될 때 살 수 있는 게 그때가 가장 저렴한 겁니다. 그때가 가장 저렴한 것. 그래서 크게 떨어지지 않을 것이니까 어, 여러분 어, 내 집 마련하지 못하신 분들은 꼭 내 집 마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어, 아, 카페 에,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아, 나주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토지, 예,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어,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상가 통해서 어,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어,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어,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어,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어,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음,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물론 이벤트 비용은 어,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